꿈같이 생각했던 수많은 일들이 과학에 의해서 현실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달에도 그리고 또 별들 속에도 저 우주 공간에도 인간의 작품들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생명도 인체 밖에서 시험관아기로 인공 수정을 해서 모태를 통해 태어나고 있습니다. 인터넷의 발전으로 세계가 하나로 묶여지고 있습니다. AI가 나오고 나르는 자동차가 곧 나오지 않겠느냐 할 정도입니다. 얼마나 과학이 빠르게 발전하는지 가늠할 수 없을 정도예요. 그런데 이렇게 인간의 발전되는 과학이 아무리 발전해도 절대로 해결 못하는 게 하나 있어요. 이게 뭐예요? 죽음 문제입니다. 네. 죽음의 문제는 과학으로 해결이 안 됩니다. 돈으로도 권력으로도 어떤 인간의 노력으로도 해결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죽음은 인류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반드시 죽으리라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공의의 집행으로 온 땅에 다 죽게 돼 있는데, 그래서 쇼펜하우어 철학자는 말하기를 인생아 너는 죽음의 길로 달리고 있는 존재다. 이건 쇼펜하우어가 말 안 해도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이에요. 누구나 다 죽음을 향해 똑딱거리는 시간이 내가 장망성, 이 무덤을 향해 가는 행진곡 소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계 인구가 지금 몇 명인지 아세요? 82억이 넘습니다. 하루에 몇 명 죽는지 아세요? 하루에 어제 본 인터넷으로 보니까 16만 명 넘게 죽는데요. 하루에. 시간별로 말하면 6,700명이 한 시간에 지금, 그래서 시편 90편에 홍수처럼 쓸려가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사람들은요, 남의 일로 생각합니다. 자기하고 관계없이 생각해요. 자기는 죽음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남의 문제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존주의 철학자 하이데거라는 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인간의 진정한 삶은 죽음을 똑바로 음미하고 사는 데 있다. 인생의 값어치는 무엇을 위해 살고 무엇을 위해 죽을 수 있느냐를 생각하며 사는 데 있다. 맞는 말이죠. 근데 이게 해결을 못하는 거예요.
죽음 앞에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결하고 어떻게 잘 살아야 되느냐, 그리고 어떻게 잘 죽어야 되느냐 해야 되는데, 우리의 영원한 생명의 유일한 구주 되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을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실 뿐 아니라 죽음의 권세를 깨치시고 승리의 부활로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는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내가 다시 살았으니 너희도 다시 살아날 것이다. 무슨 말이에요? 내가 부활했으니 너희도 부활할 것이다. 예수 부활했으니 우리들도 부활하겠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절망뿐이던 어둠뿐이던 소망이 없던 이 땅에 예수님의 부활이 있고 부활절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덮고 있던 이 어둠의 세력, 사망의 세력, 이게 다 물러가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의 빛을 안고 영생의 은혜를 살 수 있는 이런 축복이 열려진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부활은 기독교의 핵심이고 생명이에요. 교회의 가장 자랑이에요. 만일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요, 우리의 소망도 헛것이요, 모든 축복의 약속들도 헛것입니다. 부활이 없다면 뭐예요? 세상으로 끝난다면 그 짐승 같은 인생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 때문에 이 사건이 2000년 전에 일어난 사건이지만 오늘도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격할 수 있는 이유가 주님의 부활이 예수 믿는 우리들과 직결된다 이거예요. 관계가 있다 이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이 예수 믿는 성도의 죄값, 그 죽음의 값, 영원한 형벌을 다 씻어버리신 겁니다. 해결하신 거예요. 죽음 문제를 해결하신 거예요. 그래서 나는 부활이니 나를 믿는 자는 육체가 죽어도 영생한다, 산다. 그 다음에 또 이상한 말이 나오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그 다음 뭐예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내가 믿는. 뭐냐 이거예요. 살아서 믿는 자 죽어야 되는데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게 뭐예요? 영혼이 영원히 죽지 않는 걸 말합니다. 육체가 죽어도 살고 영혼은 영원히 죽지 않겠다. 죽음 문제를 해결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내가 달릴 십자가였어요. 내가 받을 형벌이었어요. 그런데 예수 믿는 성도의 죄값을 치르신 것을 믿는 자는 이제는 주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이 되고, 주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되고, 주님의 영광이 우리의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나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내가 죽을 죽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승리는 나의 승리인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예수님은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나니 이는 성경대로, 구약에 많이 약속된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나셔서 40일 동안 계시면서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서 구름 타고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 약속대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약속하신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겠다고 약속하신 대로 오늘도 보혜사 성령으로 주님은 지금 우리와 함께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실망해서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와 동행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의 인생길을 주님은 함께 동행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슬퍼할 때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는 거죠. 살아계신 주님, 내가 괴로울 때, 고통 속에 있을 때, 외로울 때, 힘들 때 주님이 그때도 함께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잘되고 건강하고 기쁘고 성공할 때만이 아니라 어려울 때, 실패했을 때, 너무나 참 괴로울 때, 병들었을 때, 그때도 주님은 여전히 변함없이 임마누엘 함께해 주시는 주님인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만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난 순간에도 함께 하시고 그 이후에도 영원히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믿을 때 언제나 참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용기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근본적인 인간의 문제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죽음의 문제, 형벌이 이제는 끝났습니다.
예수님이 내 죄값을 치르시고 나의 영원한 주님이 되심을 믿는 성도에게 이런 모든 것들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동정녀 마리아에게 탄생하신 것을 믿으세요? 아멘? 몇 사람만 믿으세요? 예수님의 날 위해 죽으심을 믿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까? 예수님의 재림을 믿으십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습니까? 여러분 봤습니까? 연구해 봤습니까? 내가 조사해 봤습니까? 안 해봤잖아요. 천지 창조할 때 내가 있지도 않았잖아요. 그런데 믿어져요. 어떻게 믿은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되는 것입니다. 내가 똑똑하고 잘해서가 아니에요. 이게 은혜라는 거예요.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물로 주어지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사신 주님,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그 주님이 죄의 권세, 사망의 권세를 깨치시고 이 사탄의 척추와 머리를 깨부수고 승리하신 그 주님처럼 이 부활신앙을 가진 자는 주님과 같이 승리자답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주일이 부활주일이나 마찬가지예요. 안식 후 첫날이 일요일 주일이에요. 주일날 모여서 부활하신 주님 앞에 감사하며 찬송하며 영광을 돌리고, 그럴 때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 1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 같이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습니다. 자, 이게 중요한 게요. 조금 있으면 세상은 나를 다시 보지 못한다는 게 십자가 달리신다는 거예요. 내가 죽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는 나를 또 본다고 했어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을 이야기한 거예요. 그리고 내가 살아있을 뿐 아니라 너희도 살아있겠습니다. 너희도 부활할 것이다 이거예요. 너희도 영생할 것이다. 죽음을 예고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예고하시면서 너희도 부활할 것이고 같이 살아있을 것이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잠자는 자들의 뭐라고 했어요? 첫 열매라고 하셨어요. 이 잠잔다는 게 뭔지 아세요? 성도가 죽어있는 상태를 잠자는 거라고 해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에 보면 두 가지 표현이 나요. 성도가 죽은 것을 너무 슬퍼하지 말라고 하면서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죽어요. 근데 죽는 게 아니라 그게 자는 거예요. 여러분, 자는 사람 보고 슬퍼할 이유가 없어요. 왜요? 깰 때가 있으니까. 그런데 그 데살로니가서 4장에 보시면 예수님은 잔다고 하지 않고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죽었다고 하신 거예요. 죽은 우리를 깨워서 잠재워 주시고 대신 죽으신 거예요. 죽음이 예수님께만 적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깨워주셔서 실제로 육체가 죽어도 자다가 우리 주님 부활하실 때, 우리가 죽을 때 영혼이 천국에 그대로 가지만 죽은 영혼마저도 일어난다는 거예요. 영광의 부활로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신비한 진리는 우리가 믿을 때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으로 승리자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예수님이 부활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질문합니다. 아이고 목사님, 그러면 화장을 하면, 이 불에 태우는 화장을 하면 안 되겠네요. 여러분, 돼요, 안 돼요? 전쟁터에 나가서 포탄에 팔다리가 떨어지고 혹은 군함이 격침되어 가지고 수장이 되어버리면 팔다리도 없고 눈도 떨어지고 그러면 그런 뭐가 없는 것 가지고 어떻게 부활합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이런 어리석은 질문이 예수님 당시에도 있었어요. 예수님에게 질문합니다. 어떤 사람이 한 여자와 결혼했는데 그 결혼한 그 남자가 장남인데 죽었어요. 죽으면 이제 유대인들은 이 가업을 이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 동생에게 형수가 자기 남편으로 받고 씨를 남겨야 돼요. 근데 또 죽었어요. 아들 없이 계속 죽고 일곱 형제가 다 같이 죽고 여자도 죽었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그 여자는 일곱 남자 중에 누구 아내가 됩니까? 누구 아내 돼야 돼요? 첫째예요, 막내예요, 누구예요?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너희가 성경을 모르고 오해하였도다. 너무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지금 이것이 그대로 가는 게 아니에요. 놀랍게 신령하게 영광스럽게 변화되는 것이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이 부활장인데 거기 35절에서 38절 우리 다 같이 보시죠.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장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뿐이로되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밭에 나가서 조그만 씨앗을 뿌리잖아요. 근데 씨앗이 땅에 들어가서 썩고 그거로 끝나지 않고 거기서 뭐가 나와요? 싹이 나옵니다. 그리고 잎이 나고 줄기가 나와가지고 이것이 꽃을 피우고 나중에 열매를 맺습니다. 조그만 호박씨 하나 심어도 주렁주렁 뭐 벽시 하나 심으면요, 벽시가 몇백 개 열리잖아요. 숫자 세어보질 못했지만 얼마나 많이 열립니까? 아름다운 꽃이 피고 열매가 맺더라 이거예요. 우리의 부활도 마찬가지. 우리의 육신이 썩을 때 육신과는 완전히 비교할 수 없는 영화롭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부활하지, 우리 이 몸 그대로 또 일어나서 육체의 한계 속에 그렇게 사는 게 아니다 이거예요. 그리고 고린도서 15장 39절에서 41절 우리 다 같이 보시죠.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하나님이 각 육체를 다양하게 만드셨. 이 세상에 어느 것 하나 동일한 게 없어요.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눈이 펑펑 쏟아지는 폭설이 내릴 때 눈송이가 몇 송이쯤 내려올 것 같아요. 수백억조 송이가 내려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 기가 막힌 것은요, 어떤 눈송이도 같은 게 없대요. 기가 막히잖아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다르고 다양하게 창조됐는데 우리가 부활할 때 우리의 몸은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육신의 몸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영화로운 몸으로 부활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42절에서 44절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다 같이 보시죠. 자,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사는. 자, 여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으니. 자, 앞에 구절 먼저 보여주시면, 자, 죽은 자의 부활이 우리 성도의 부활을 가르칩니다. 예수 믿는 성도의 부활도 이렇다. 그게 뭐냐? 내 육체가 지금 썩을 육체, 언젠가 우리가 죽으면 썩어요. 미라는 막 그냥 억지로 안 썩게 방부제를 막 쏜다 해가지고 하는 거지만 이 썩는 육체인데 다시 부활할 육체는 썩지 않을 몸으로, 또 지금 우리는 죄 잘 지는 욕된 몸이에요. 정욕이 왕노릇해요. 그런데 우리가 부활할 것은 영광스러운 몸이에요. 또 내가 지금 몸은요, 보이지 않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그냥 펑펑 쓰러지고 그런 약한 몸인데 다시 부활할 몸은 강한 몸이더라 이거예요. 그 다음에 또 육의 몸이 신령한 몸, 영의 몸으로 변화가 되더라 이거예요. 자, 여러분, 누에고치가 나무 잎에서 기어다닐 때 좋게 막 기어다니기 좋게 만들어져 있죠. 그런데 이 누에고치가 나비가 되면은 하늘을 날아다니기에 좋게 뭐가 나와요? 날개가 나오는 거예요. 예. 달라집니다. 누에고치만 해도 달라지더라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부활할 때는 새하늘과 새 땅에서 살아가도록 우리의 몸이 영화로운 몸으로, 신령한 몸으로, 강한 몸으로 육체에 부패된 육체를 완전히 벗어버리고 이것과 상관없는 새로운 영화로운 몸으로 부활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믿어야 되는 거예요. 이 소망을 가지고 힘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터에서 팔다리 부러져도 못생겨도 뭐가 장애가 있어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부활할 때는 가장 영광스러운 새로운 몸으로 부활할 것을 믿는 것입니다. 이 부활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가 참 소망을 가지고 용기 있게 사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자는 함께 주님과 더불어 영생하는 것입니다. 낙심하고 뿔뿔이 흩어졌던 제자들, 실망에 찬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새벽에 어떻게 하고 걱정하던 두 여인들 모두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서 삶이 달라지고 마음의 기쁨이 솟구치고 발걸음이 눈빛이 삶이 새로워지더라는 거예요.
이 생동하는 이런 기쁨이 부활의 주님을 믿는 신앙 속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기쁨으로 해야 돼요. 감사함으로, 평안한 마음으로, 소망 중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어떤 형편과 처지에 있더라도 살아계신 주님 나와 함께 하신다 이거예요. 55절에서 58절 우리 다 같이 보시죠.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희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니라. 아멘. 우리에게 영광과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견실하게 흔들리지 말라 이거예요. 약해가지고 이럴까 저럴까 우왕좌왕 좌지우지하고 어쩔 줄 몰라 하고 흔들리지 말고 변함없는 견실함을 가지고 주의 일에 항상 힘쓰라는 거예요. 자, 이 야곱이 12아들이 있었는데 제일 사랑하는 아들이 누구였어요? 요셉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아들들이 와가지고 아버지 요셉 채색 옷이 짐승에 찢겨 죽인 것 보여주면서 짐승한테 물려 죽였다는 보고를 받습니다. 가장 사랑했던 아들 요셉이 죽었다는 소식 들을 때 충격과 아픔과 슬픔을 당 여러 해동안 많은 눈물을 흘리고 살았어요. 그러다가 20년이 지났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그 당시에 최강국인 애굽에서 이 야곱 할아버지를 모셔가기 위해서 바로 왕이 황금마차를 보내온 거예요. 꿈도 못 꿀 일이 일어난 거예요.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냐? 야곱은 어리둥절하면서 그 마차를 타고 애굽에 도착합니다. 애굽에 도착했더니 놀랍게도 가장 사랑했던 죽은 줄 알았던 요셉이 버젓이 살아있는데 높은 총리가 되어 있던 거예요. 그럴 때 이 야곱의 기운이 소생한지라, 리바이벌한지라. 이게 부활이라는 거예요. 고목에도 꽃이 피고 잎이 나더라는 거예요. 이게 부활이라는 거예요. 그 부활의 첫 열매가 예수님이라 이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스러운 부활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주님의 십자가가 내 십자가일 뿐 아니라 그 부활이, 그 영광이, 그게 내 영광이요, 내 승리요, 내 부활이더라 이거예요. 그 언젠가 우리에게도 하늘문이 쫙 열리면서 여러분 세상 떠난 날 여러분 데리러 황금 마차가 내려올 것입니다. 그 황금 마차를 타고 하늘나라에 도착하면 영광스러운 우리 주님을 배웠고 우리의 믿음의 성도들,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을, 우리의 믿음의 식구들을 많이 만나고 이 세상과는 어느 정도 차이 날까요? 옛날에 한국에서 미국 온 사람들 얼마나 차이가 났습니까? 그 정도가 아닙니다. 몇십 배, 몇백 배가 아니라 몇만 배, 몇억 배 다른, 완전히 차원이 다른 영광이 완성된 그 나라가 우리의 문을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리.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어떻게 해요? 늘 충만하네. 걱정 근심 전혀 없도록 해주신다는 거예요. 스데반 집사님이, 그 귀한 집사님이 그 귀한 설교를 하고 예수 믿으라고 호소했는데 악한 무리들이 돌로 쳐 죽이는데 그 순교당하는 순간에 그는 영혼에 눈을 떠가지고 하는 표현이 뭐예요? 보라, 하늘이 열리고 주님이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멋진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요즘 바깥에 나가면 색깔이 어때요? 봄이 왔어요? 안 왔어요? 온 천지가 푸릇푸릇하면서 무슨 색깔이 제일 많아요? 연두색이 제일 많잖아요. 노란색, 빨간색도 많지만 온 천지의 나무잎들이 막 소생하고 있습니다. 나뭇가지에 물이 흐르고 생명의 싹이 움트고 추운 겨울이 지나고 이 생명력이 강한 이 환희와 감격에 이 스프링 솟구치는 봄이 와 있는데, 예수님의 부활에 신앙을 가진 우리 성도들의 삶을 통해서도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듯이 우리의 아픔도 우리의 외로움도 우리의 힘든 것들도 사실은 다 지나가는 과정에 불과할 뿐입니다. 부활신앙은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신앙의 초석입니다. 능력의 삶, 변화의 삶, 승리의 삶의 원동력이라 이거예요. 이 부활신앙이 내 모든 삶의 가정과 나라와 이 땅의 문제의 해답이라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역사의 주권자요, 알파와 오메가요, 영원한 유일한 소망이 되시는 그분이다 이거예요. 그 부활하신 주님의 이 소식이야말로 복음 중에 복음이다 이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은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요한복음 20장 21절 다 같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사명을 주셨습니다. 무슨 사명이에요? 너희도 이제는 이 부활의 복음을 가진 증인으로 세상에 나가서 힘차게 살아라 사명을 주신 거예요. 사망의 권세, 절벽 같은 아찔한 이 죽음 세력 앞에서 이 사망의 권세를 깨쳐버리시고 이 사탄의 세력을 물리치고 죄의 세력을 물리치신 그 주님의 승리의 소식을 듣고 믿는 우리들이 나만 즐거워할 것이 아니라 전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이 길을 갈 수가 없어요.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잖아요. 그래서 이 소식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먼저 내 가족 식구들부터 야, 우리 예수 믿고 죄사함 받고 하나님 자녀로 천국 가야지, 영생 얻어야지, 죽음 이후의 세계를 준비해야지. 그러고 이 세상을 살면서 너희도 세상을 힘있게 살라고 이 복음을 전하고 살아가는 이 부활신앙을 가진 자로 복을 누릴 뿐 아니라 부활신앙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